아, 질문? 뭐 거창한 걸 하려고 하지 마.
본인의 소소한 행복이 어떤 건지.
소소한 행복?
소확행 아세요? 소확행?
나 최근에 알게 됐어. 마이크 좀 키워주세요, 마이크만. 저는 소소한 행복. 소소한 행복. 휴식이지 않을까요? 뭐 휴식이라는 기보다도 가끔 1시간, 2시간 있을 때 뭐 집에서 드라마를 보는 걸 수도 있고 책을 읽는 게 될 수도 있고 가끔은 친구 만나는 거일 수도 있고. 근데 소소한 행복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몇 가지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를 뽑으라는 거는 좀 어렵고 소소한 행복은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60.